안녕하세요. 음성점멸유도등 시공비를 대폭 줄일 수 있다는 소문을 듣고 찾아왔습니다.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음성점멸유도등 무선 제어장치 제조업체 청보 장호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청보의 음성점멸유도등 무선 제어 장치를 이용하면 시공비를 대폭 줄일 수 있다는데 혹시 얼마나 줄일 수 있는 건가요?
네, 기존 시공 방식에 비하면 약 65% 이상 절감이 가능합니다.
와, 10% 20%도 아니고 65%나 절감이 가능하군요. 대체 무슨 방식이길래 시공비를 그렇게 줄일 수 있는 건가요?
네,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반 유도등을 음성점멸 유도등으로 교체 시 화재 신호를 받기 위한 배관 배선에 따른 벽타공이나 사다리 작업을 생략할 수 있도록 무선 방식을 취했기 때문에 절감이 가능합니다.
아, 벽타공 사다리 작업을 최소화해서 시공비를 줄이는군요. 무선통신 방식을 이용한다고 하셨는데 정확히 무선통신이라는 것이 어떤 원리인 건가요?
네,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각 층에 있는, 건축물의 각 층에 있는 옥내 소화전에 위치 표시 램프 전원을 무선 제어장치 발신기 전원으로 사용하고 화재 시 발생하는 경종을 화재 신호로 인식해서 화재 경종이 발생되면 발신기에서 화재 신호를 무선 제어장치의 수신기로 보냅니다. 무선 제어장치 수신기는 기존 유도등에 들어와 있는 220V를 전원으로 사용하고 대기하고 있다가 발신기에서 화재 신호가 들어오면 음성점멸 유도등에 사용할 DC 24V로 변환하여 공급함으로써 음성점멸 유도등이 동작할 수 있도록 하는 방식입니다.
오호, 대단한데요. 혹시 그럼 시공비 말고 무선통신 방식의 또 다른 장점이 있을까요?
네, 설명드릴게요. 기존 교류 220V는 매입되어 있기 때문에 보이지 않지만 신설되는 DC 24V는 배관 배선이 노출됩니다. 건물의 미관을 훼손시키고 벽타공을 해야 되기 때문에 건축물 구조를 변형시킬 수 있습니다. 안전사고의 위험도 높고요. 또 하나는 동일 공간에 여러 개의 출구가 있을 때 소방방송과 사이렌, 음성점멸 유도등 경보가 동시에 송출되면 피난자라고 하여금 혼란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당사 제품은 무선 제어이기 때문에 순서대로 순차적으로 경보할 수 있기 때문에 피난자로 하여금 좀 더 안전하게 피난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 둘 다 엄청난 장점인데요. 이건 근데 말로 듣는 것보다 실제로 보는 게 더 와닿을 것 같은데 실제로 차이를 보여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먼저 동시에 울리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것은 동시에 울리는 것이고 당사 제품은 동시에 울리고 나서 T초 후에 순차적으로 동작할 겁니다.
비상문은 이쪽입니다. 비상문은 이쪽입니다. Here is an emergency exit. Here is an emergency.
자, 1번이 동작했고 2번이 동작합니다.
비상문은 이쪽입니다. 비상문은 이쪽입니다. Here is an emergency exit. Here is an emergency.
2번이 동작하면 3번이 동작합니다.
네.
비상문은 이쪽입니다. 비상문은 이쪽입니다. Here is an emergency exit. Here is an emergency exit.
어우, 네, 실제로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 확실히 눈으로 보니까 훨씬 더 와닿는 것 같습니다. 자세한 설명 감사합니다. 오늘 좋은 제품을 알게 되어서 유익한 시간이었는데 이렇게 또 도움을 주신 이제 사장님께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 인터뷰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